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모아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두 개 같은데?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뜨거워, 성령이 뜨거워. 마음이 뜨거워지고 머리 위에는 비둘기 같은 불이 이렇게 막 일어났어요. 챔피언이네. 하나, 둘, 셋. 예! 오, 선생님하고 같이 놀아야지. 같이 놀아주세요, 애들. 자, 같이 놀아주세요. 선생님하고 춤추기 놀기. 선생님한테 던져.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
친구들 안녕! 예, 다시 만났다. 야호! 와! <laughs> 하나님 예배 자리 갈보리 유아유치부 영상 예배에 오신 모든 친구들, 부모님들 환영합니다. 다시 인사해요. 야호! 예! <laughs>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이제는 날씨가 아이 더워 더워 하는 날씨가 되었어요. 여름이 된 것 같아요. 여름일 땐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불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시원한 바람 맞으며 기쁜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모든 친구들 예배드릴 준비가 다 되었는지 어디 한번 볼까요? 예, 모두 모두 준비가 다 되었다. 어푸어푸 세수도 하고 예쁜 옷도 입고 그리고 예배 드릴 때는 얌얌쩝쩝 음식을 먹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기억하네요. 그럼 모두 모두 준비가 된 친구들은 그럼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요? 짠! <laughs> 짠짠짠짠! 모두 모두 잘했어요. 하트 하트 하나님 사랑해요 하는 하트 가지고 우리 예배 드릴 텐데 믿음의 손 펴볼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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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믿음의 손 모아볼게요. 뱅글뱅글 기도 손 눈 감고 하나님 생각. 자, 그럼 전도사님 먼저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 함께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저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저희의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 예!
우리 친구들 기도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제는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간이에요. 찬양할 때는 어떻게 하지? 어깨를 으쓱으쓱, 엉덩이 실룩실룩, 목소리도 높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할 거야. 하나님 찬양할 친구들은 점프해서 찬양하는 거 잊지 않죠? 자, 하나님 찬양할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예! 후후후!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예쁜 마음 활짝 문을 열어요. 성령님이 내 마음에 콩콩, 성령님이 내 마음에 쿵쿵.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죠. 아, 에, 이, 오, 우.
노란 작은 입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우.
찬양한 내 마음
아, 에, 이, 오, 우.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아, 에, 이, 오.
노래하는 작은 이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아, 에, 이, 오.
찬양하는 내 마음
아, 에, 이, 오.
하나님이 주셨어요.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예예. 새 노래로 싱 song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을 찬양해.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작고 작은 내 맘에 오셔서 크고 크신 능력을 주시니 매일매일 찬양하며 기도하네. 언제 어디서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작고 작은 내 맘에 오셔서 크고 크신 능력을 주시니 매일매일 찬양하며 기도하네. 언제 어디서나. 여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저기에도 계시네 성령님, 이쪽에도 저쪽에도 언제나 함께 하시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야, 우리 친구들 오늘은 바깥으로 나와봤어요. 와, 멋진 햇살과 그리고 풀들과 바람개비도 있네. 우와, 뱅글뱅글 바람을 타고 돌아간다. 우와, 멋지다 멋져. 바람이 부니까 뱅글뱅글 돌아가네요. 아, 바람이 부니 또 시원해요. 오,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 말씀 속에서도 시원한 하나님의 영 바람이 불어왔대요. 와, 어떤 일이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오시는 이야기 들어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여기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헤이호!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제자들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약속하신 성령을 받아라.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모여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렸어요. 어느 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것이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와우!
워호!
그리고 각 사람에게 성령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성령님이 오시자 제자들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다른 나라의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제자들이 자신의 나라 말을 하니까요.
놀라운 일이야. 어떻게 우리나라 말을 하지? 이 사람들은 갈릴리 사람들 아니야. 다른 나라 말을 해본 적이 없다고. 세상에 다른 나라 말을 하다니. 하나님이 이루신 일이 정말 놀라워.
글쎄, 이 사람들 연기하는 거 아니야? 난 못 믿겠어.
그러자 베드로 아저씨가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들으십시오. 우리는 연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어요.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베드로 아저씨의 말을 듣고 사람들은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 자신의 죄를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용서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선물로 받으실 겁니다. 와후!
와우! 성령을 받은 베드로 아저씨의 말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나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하나님께 돌아오기 시작했대요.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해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가르침을 따랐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십시오.
그들은 식사를 함께 나누고 또 함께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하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놀라운 일도 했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노라. 일어나 걸으라. 세상에나 내가 다시 걸을 수 있어. 예수님 만세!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었어요.
당신에게 필요할 것 같아요. 아, 고맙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왔어요. 여기 먹을 것이 필요하시죠?
아이고, 이렇게 고마울 때가 고맙소.
이렇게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은 매일 성전에 모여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렸어요. 집에서는 빵과 포도주를 나누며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와 하나님의 사랑을 기쁨으로 찬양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도록 하셨답니다.
와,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귀 쫑긋쫑긋, 눈 반짝반짝하고 잘 들었죠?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불어오시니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사람들의 머리 위에 불과 같은 것이 일어나고 한 번도 배워보지 못한 말로 기도를 하게 되었대요. 그리고 베드로 아저씨는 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을 받았대요. 이 모든 일들은 사람의 일이 아니에요. 바로바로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오시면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그거 아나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짠! 짠! 손을 한번 대어볼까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도 성령님이 오신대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우리를 너무너무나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마음에 가슴에 한번 손을 대어볼까요? 우리 부모님들 도와주세요. 우리의 마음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언제나 함께 하신대요. 그럼 그 성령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대요. 그리고 예수님처럼 닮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대요. 와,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까 너무너무 좋다. 그죠? 이렇게 성령님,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과 영원히 함께 할 거예요. 성령님 저와 함께 있어주세요 하는 친구들 한번 크게 크게 손 들어볼까요? 저요! 저요! 맞아요. 크게 한번 손 들어봐요. 예, 예! <laughs> 맞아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렇게 예수님 닮아가는, 성령님과 함께하여서 예수님 따라가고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부모님들, 그리고 선생님, 전도사님 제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이 되어요. 자, 그럼 이제 말씀 마치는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손 펴볼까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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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뱅글뱅글 해보겠습니다. 뱅글뱅글 기도. 손, 눈 감고 하나님 생각해요.
준비됐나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사랑하는 하나님, 저희에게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변화될 거예요. 하나님을 더욱 알 수 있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며 예수님 닮아가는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 될 거예요. 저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매일매일 성령님과 함께 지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멋지게 자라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길 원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부모님들, 선생님, 전도사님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박수! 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친구들 예수님 가르쳐주신 기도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도 머릿속에, 입술 속에, 마음속에 꼭꼭꼭 넣고 한 주간 동안 잘 지내는 거예요. 성령님과 함께하면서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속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의 영 성령님이 함께 하신대요. 그 성령님과 잘 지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잘 이루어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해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납시다. 모두 모두 인사해요. 모두 모두 안녕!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 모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뜨거워, 성령이 뜨거워. 마음이 뜨거워지고 머리 위에는 비둘기 같은 불이 이렇게 막 일어났어요. 이렇게 올리네. 하나, 둘, 셋. 예! 오, 선생님하고 같이 놀아야지. 아니, 같이 놀아주세요, 애들. 자, 같이 놀아주세요. 선생님하고 춤추기 놀기. 선생님한테 공작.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만드시고 그 만물 보고 기뻐하네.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이 모든 만물은 하나님 위하여 찬양하게 만드셨네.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찬양해. 모든 만물이 주 찬양해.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콩닥콩. 예쁜 마음 가진 사람 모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해. 랄라랄라라. 오른쪽 친구 콩닥콩닥콩닥콩, 왼쪽 친구들도 콩닥콩닥.